네, 안녕하세요. 강평입니다. 저는 강민철 선생님 독서를 리뷰해 드릴게요. 강평입니다. 저도. 자, 일단은 강민철 선생님의 이 고운 피부를 손상시켜버린 우리 메가스터디 살짝 아쉽다. 아, 여기가 긁혀서 왔어요. 제가 뭐 한 게 없는데 긁혀서 와서 제가 긁은 거 아닙니다. 저는 강민철 선생님의 이 고운 피부를 지켜드리고 싶었는데 아쉽게 됐고요. 근데 사실 뭐 이게 외관은 중요한 게 아니죠. 우리가 이제 사람의 겉모습을 보고 뭐 잘생겼다 그런 거보다 안에 속물이 중요하죠. 속물은 아니고 내용물. 그래서 내용물 보러 갈까요? 깨끗한 피부가 나오네요. 자, 봅시다. 뭐가 있나? 쭈루루루루루루 이렇게 있는데 여기 가능세계가 있네요. 이거 좀 어렵죠. 와, 근데 강민철 선생님 가능세계, 이거는 세기분에서 들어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진짜 뭐 저도 이 해설 강의를 잘 안 보거든요. 근데 궁금해서 보는 것들이 몇 개 있어. 뭐 브레턴 우즈 보고 싶을 때 보고, 그리고 저는 꽃게를 조금 싫어합니다. 꽃게 지문도 좀 한번 보고요. 그다음에 뭐 이제 그런 것도 볼만한 것도 보고, 한비자 이런 건 저는 해설 강의는 솔직히 안 봤어요. 한비자 같은 거는 그때 현장에서 풀어서 다 맞았었기 때문에. 근데 뭐 이제 저도 틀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이제 꼭 해설을 꼭 봅니다. 해설지가 굉장히 자세하게 되어 있죠. 강민철 선생님 해설지 특징이 민철쌤의 칠판 해가지고 여기 엄청나게 꼼꼼하게 되어 있걸랑요. 그래서 요거를 보고도 충분히 되는데, 이번에 제가 이제 조금 얘기해주고 싶었던 게, 요 선생님께서 3월 모의고사를 채택을 조금 많이 해주셨어요. 저는 이제 3모가 원래 어렵다고 느꼈지만, 그 원래 강민철 선생님이 2024년인가? 그때 3모를 되게 좋아하셨어요. 그때 해설 강의 막 특별하게 찍어서 올려주시고 막 그랬었는데, 그게 이제 벌써 작년인가요? 진짜 세월이 좀 훅훅 지나가죠. 60일 남은 이 시점에서 강평어 빠르게 8강 정도는 뭐 8일이면 되겠죠. 근데 무제랑 같이 병행해 주는 게 좋을 것 같고, 보시면 좋고, 일단은 지문들 소개해 주는 게 좋겠죠. 뭐 제가 내용 구성이나 그런 거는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당연히 강민철 선생님 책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, 다행히 요거는 이제 기출 지문이기 때문에 잠깐 공개해 드린 거고, 뭐 자체 제작 지문도 있다고 합니다. 여기에 아마 제가 못 본 게 뭐가 있죠? 세 번째 에이어의 도덕적 문장? 저거 뭐지? 제가 뭔가 아닌가? 에이어가 아, 벌써 작년 거구나 이게. 일단은 뭐가 연계되어 있나 안 돼 있나 잠깐만 살짝 볼게요. 햄펠은 또 뭐야? 햄펠의 입증 역술. 아, 이거 보니까요, 햄펠 아저씨가 이게 수능 완성이네요. 올해 거. 저는 안 봐서 몰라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뭔가 다, 아, 이게 이렇게 써 있으니까 아는 것도 있고, 이거 촉매가 고체 촉매겠죠 아무래도. 그 다음에 에이전트의 학습, 저게 그거 수능 특강인 걸로 OT에서 본 것 같은데, OT가 아닌가? 어딨지? 뭔가 수능 특강 수능 완성 넣어두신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거 에이전트가 수능 특강이네요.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여기 이렇게 쪼르르륵 해서 나와요. 이거 뭐 제가 다 보여드린 좀 애매하니까 그렇게 되고, 뭐 수능 완성 한 개 있고요. 수능 특강 하나 있네요. 요게 진짜 수능에 나온다면 레전드겠죠? 요거를 연계를 바로 해서 평가원이 강평을 딱 보고 평가원, 강평가원 해서 바로 하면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강추하는 책 중에 하나고요. 약간 당부의 말씀. 선생님 그러면은 파이널 커리를 갑자기 옮겨야 되나? 뭐 김승리 선생님 아수라 있죠. 아수라 나왔으니까 아수라랑 강평이랑 같이 하면 좋나요? 좋겠죠. 근데 과연 당신이 국어를 그만큼 투자해야 하는 것인가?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, 파이널로 갈수록 갈팡질팡 여러 가지를 뭐 이거 탔다 저거 탔다 해서 뭐 영어도 갑자기 더대우대 막 1.5 나온다고 더대우대 1도 안 한 애가 와가지고 더대우대를 갑자기 갈겨버린다. 그런 사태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저는 솔직히 강평도 마찬가지입니다. 강기분도 안 하고 갑자기 강평 넘어가는 건 좀 오바고요. 기출에 충실한 학습, 강기분 정도는 해주시고, 세기분을 하다가 벽을 느꼈으면은 와도 돼요. 내가 봤을 때도 이거는 세기분보다 조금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고 왔다 갔다 하는 그건데, 아무래도 더 최신 문장들이 더 많이 있고 세기분은 작년 거를 만든 거고 요건 최신 거기 때문에 할 거면 얘하고 강평업 문학 독서 끝나고 무제 같은 거 이렇게 조금씩 해주시다가 그 다음에 세기분 가서 마무리 하셔라. 근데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지금 세기분이 안 끝나 있으시다 하면요, 강평업 요거 두 개 하시고 우기분으로 가세요. 우기분 가서 우기분 한번 하시고 강민철 선생님 모의고사 4회분이 나온다고 합니다. 56,000원인가 하는데 가격도 되게 친절하게 싸게 주셔가지고 실모에다가 그 정도 가격이면 되게 싸죠. 그래서 그렇게 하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활용하실 분들은 그런 식으로 활용해 주시면 좋고, 독서 되게 좋아 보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지문들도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공부하는 목적이 수능을 잘 보기 위한 거죠. 그럼 수능을 잘 보기 위해서는 강민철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하면은 되게 좋을 겁니다. 여기 뭐, 오, 에이전트 특별 자료도 있네요. 뒤에 이것도 특별 자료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수능 특강에서 저도 안 풀어봤어요. 안 풀어봤으니까 한번 해보고 다시 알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